안녕하세요. 어, 남은작명철원입니다. 우리가 이제 출산택일 신생아가 태어날 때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어, 철학관에서 이제 출산택일을 좀 의뢰하는 경우들이 이제 많이 있죠. 그래서 출산택일을 할 때 공망은 좀 피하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어, 공망을 이제 공망, 공망을 이제 중요시하는 원장님도 있고, 공망을 이제 무시하시는 이제 어, 원장님도 어, 있다고 보시면 좀 돼요. 음, 그런데 대부분 이제 공망을 사주를 볼 때 공망을 이제 중요시하게 여기는데, 어, 이제 출산택일을 할 때 공망을 이제 무시하고, 어, 아이들, 음, 어, 이 신생아 이렇게 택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신생아 이제 부모들이 아니면 출산 날짜를 좀, 에, 잡아놓고 나서 갖고 와서 그 <clears throat> 자신이 뭐 손자 손녀라든지 에, 아들 뭐 딸 이런 경우에 공망 정도 공망이 좀 해당이 되면은 조금 그 날짜는 좀 좋지 않, 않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날짜를 좀 선택하시라고, 어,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에, 만약에 이제 뭐 공망을 무시하시는 분 의견을 제가 무시하시는 건 아닙니다만은, 만약에 공망을 무시하고, 어, 신생아 그, 음, 출산 택일을 했을 때, 그럼 이제 이 사주 말고 우리가 이제 명리라는 게 있고 사주 보는 거죠. 그 다음에 기문둔갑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자미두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명, 사, 명리나 추명학이죠. 기문둔갑이나 자미두수 모두, 어, 사주의 일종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철학관 원장님이 이 공망을 무시하고, 아, 신생아 택일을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명리만 좀 볼 것이 아니고 뭐 기문둔갑이든 자미두수로 봐서 공, 공망을 무시했을 때 이 아이 사주가 좋은지 한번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고요. 어, 신생아 부모님들이 <clears throat> 공망을 잡았을 때, 예, 공망을 잡았을 때, 물론 이제 공망을 피하는 이제 방법은 이제 합이나, 아, 충으로, 어, 공망을 좀 피할 수 있고, 아니면 그 기운이, 아, 월지에 뭐 천간지지로 이렇게 있으면서 또, 음, 엄청 강하면은, 엄청 강하면은 이것도 공망이 해공이 되기는, 공망이 풀리긴 하긴 합니다만은, 일단은 공망이 되지 않는, 아, 날을 잡는 것이 좋겠다. 달을 잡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출산택일 시의 공망을 피하라고 하는 걸 가지고, 에, 네 개의 사주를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 어느 철학관 원장님이 어, 사주 네 개를 이제 뽑았다 그러는데 유월달 이제 출생입니다. 뽑았다 그러는데 모두 네 개가 모두 공망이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심지어는 두 개는 월지 공망이고 시지가 공망인 거를 어, 택일에서 줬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분이 뭐, 어, 월지 공망을 이제 무시하고 출산택일을 하나보다 이렇게 해서 기문둔갑으로 그 네 개 사주를 다 뽑아봤더니 그렇게 좋은 사주가 아니었기 때문에 에, 이거 공망을 피하라, 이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두 번째 장에서 공망을 예를 들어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공망이라고 하는 것은 빌공 망할 망자 없어진다는 뜻이다. 통상적으로 아, 일주를 기준해서 일주를 기준해서 뭐 연지, 월지, 시지를 이제 공망을 잡거든요. 연지는 이제 조상, 어, 일지는 이제 <clears throat> 부모 형제, 시지는 자신의 말년이나 이제 자식궁을 좀 의미하고, 또 해당 육친에 따라서 뭐 남자 사주의 재성이 공망이었다 그러면은 뭐 아버지가 공망 빈다. 또 여자 사주의 재성이 공망이면은 시어머니가 아버지나 시어머니가 비어있다. 그래서 이 월지라고 하는 것은 십오 세부터 한 삼십, 한 사, 오 세까지 어떤 운을 지배하기 때문에 에, 가끔 공망이 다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닙니다. 가끔 보면은 공망에 해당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저기 십오, 삼십 사이에 잘 이렇게 이제 성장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대부분 보면은 본인뿐만 아니고 가족의 어떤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게 이제 본인은 공망을 무시하고 사주를 본다 그러는데 공망을 고려해서 사주를 보는 분이 엄청 많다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철학관 원장님만 너무 믿을 게 아니고, 음, 본인이, 본인이 자신의 손자, 손녀라든지 아들, 딸 이름을 출산택일을 이렇게 받아왔을 때, 그러면 이제 월지를 기준해, 일지를 기준해서, 일주를 기준해서 공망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는 좀 있다. 물론 공망이라고 하는 것이 한 십 일 정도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조정할 수가 없는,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철학관에서 공망에 해당, 월지가 공망에 해당, 공망에 해당되는 거는 잡아주지 않는 게 바람직하겠고, 아, 두 번째 월지가 공망인 경우는 그럼 합이나 충으로서, 합이나 충으로서, 어, 공망을 푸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망은 이제 빌공자, 비어있다, 망할 망자.
없어진다는 뜻이다. 아, 덧없고 허망하다. 그래서 공망이 있으면은 이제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 그러거든요. 계속 그걸 하려 그래요. 예를 들어서 뭐 재성이 공망이면 남자 사주에 여자를 계속 찾는데 여자 덕이 없거나, 어, 뭐 돈을 계속 추구하는데 돈이 없거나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현상으로 볼, 볼 수가 있는데, 공망을 이제 잡는 방법은, 자, 목일간인 경우에, 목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천간에 갑일간, 을일간인 경우죠. 일지, 일지 앞에 두 글자가 공망이다. 뒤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오행인 경우, 병일간이나 정일간인 경우에는 일지 삼합이 앞글자가 공망이다. 그 다음에 토일간인 경우에 일자 충하는 글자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무토라든지 기토는 만약에 기유다 그러면 충하는 게 묘니까 인묘가 공망 이렇게 되는 거죠. 금일간인 경우에는 일지 삼합이 뒷글자가, 뒤글자가 공망이다. 어, 수일간인 경우에는 일지 다음 글자가 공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뭐 이거는 이제 신생아, 아, 손자 손녀, 아, 본인의 아들 딸이 공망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쉽게 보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오, 금년에 오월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양력으로, 어, 오, 그 음력으로, 음력으로 오월 달에 태어났다. 음력으로, 어, 미월 달에 태어났다. 그랬을 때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제 절기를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뭐 이분이 자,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이렇게 되게 되면은요. 그럼 이제 오월달하고 유월달, 오월달하고 미월달, 음력으로 우리가 절기상으로 어, 말띠 달과 그 다음에 양띠 달에 이천십구 년생이죠. 이천십구 년 신생아, 신생아, 신생아가 택일 시에 음력으로 오월이나 음력으로 미월달에 이렇게 태어나는 경우에, 아, 일주, 일주, 이거 연주는 여러분 보지 마시고, 일주라고 하는 것은 올해가 이제 기해년이니까요. 기해년, 뭐, 모월, 예를 들어서 뭐, 갑신, 뭐, 공공시였다. 그러면은 이제 갑신일에 요게 태어난 날이 이게 연, 월, 일, 시 그러니까 여기 태어난 날을 기준해서 오화라고 하는 것이 공망이라는 얘기입니다. 오화라는 게.
그러면 여기서 태어난 달이 공망이 되면은 이제 부모 조상 자리가 공망이고, 어, 그 다음에 요 시가 공망이 되면은 자식이나 말년이 공망이고, 또 연지가 공망이 되면은 이제 조상자리 공망이고, 또 해당 육친에 따라서 비견기, 비견이라든지 재물이라든지 배우자 뭐 이런 거, 자식 이런 궁이 이제 공망에 해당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제 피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갑, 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가 일에 태어났는데, 그러니까 음력으로 오월달이나 미월달에 태어났으니까 음력으로 오월달이나 미월달에 태어난 경우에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일, 신묘, 임진, 계사가 되면은 이제 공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공망에 해당되는 아, 날에는, 날에 혹시 부득이한 경우에 출산 날짜를 잡는 경우에는 이제 충이나 합으로서 이거를 풀어줘야 됩니다. 어, 아니면 이제 월지 기운이 엄청 강해야 돼요. 어쨌든 간에 그 기운이 엄청 강했을 때, 강하면은 이제 공망이 풀어질 수가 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고, 어, 본인의 아들, 딸, 뭐 손자, 손녀에 대해서 결혼, 음, 시, 에, 신생아 출산 날짜를 좀 받아왔는데 다른 거는 이해를 못한다 그래도 공망에 해당되는 날에 태어났는지, 에, 공망 해당되는 달에 태어나 공망에 해당되는 시에 태어나는 것은 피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어, 유월 달에 이천십구 년 이제 유월 달에 이제 어떤 분이 신생아, 신생아의 출산 날짜를 네 개를 잡아줬는데, 아, 두 개는 월지하고 시지가 공망이었고, 또 두 개는 월지가 공망의 날짜를 이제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모두 월지가 공망의 날짜를 잡아줬고, 그 이 공망을 충이나 합으로 이렇게 풀지도 않고 그냥 공망의 날짜를 잡아줘서 조금 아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은 좀 갖고 있는데, 뭐 이분이 뭐 다른 또 이렇게 잡아준 철학관 원장님이 나름대로 또 다른 뜻이 있어서 또 본인은 공망을 또 안 보는 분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이분이 잡아준 날짜를 기문둔갑으로 한번 좀 변형을 해봤어요. 네 개의 날짜를 변형을 해봤는데, 이 네 번 시간에 나눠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어, 세궁이 있고 중궁에 부효가 있네요. 그 다음에 연지에 관이 있어서 일단 성국은 돼요. 연지가 구를 생하 이렇게 돌아가니까 어, 성국입니다. 이건 진생성국이 되네요.
진생성국이 돼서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조금 이제 아쉬운 부분은 이제 형파국이라는 거. 형파국인 뭐 경우에는 뭐 군인, 경찰, 검찰, 의사 뭐 이런 행위로 종사할 수 있으니까 뭐 무난하다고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이게 일간이 공망이에요. 여기가 형효인데 형효가 일간이 있으면서 이건 대외적인 활동을 의미하거든. 이게 공망이고, 이게 공망이다 보 본궁 자체 일간궁이 공망이다 보니까 중궁도 공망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음, 부효가 공망이다. 부효가 공망이다. 근데 부효가 엄청 강하면은 공망에 대해서 기문둔갑도 해공이 될 수 있는데, 어, 이건 그렇게 강하진 않으니까 해공되지는 않은 겁니다. 기본적으로들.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거고, 뭐 어, 어차피 기문둔갑상으로는 공망에 해당되는 궁이 있기 때문에 음, 뭐 그거는 좀, 근데 이제 중궁 이 부효가 공망인 것은 조금 관인상생에 대해서 엄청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에, 부효가 중궁에 에, 부효가 공망이 됐다는 거. 근데 그것보다 더 문제가 벌어진 것은, 자, 이분의 삼이구라는 운에서 삼자, 이자 이렇게, 이렇게 시기가 올 때는 삼이구 삼형이 이렇게 성립이 돼요. 삼이구 삼형이. 그래서 삼이구 삼형이 성립이 되고, 여기서는 또 오칠구 삼살, 여기서는 오칠구 삼살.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살다 보면은 계속해서 어, 일곱 살, 열세 살에 오칠구 삼살, 열네 살, 스물한 살에 아, 오칠구 삼살, 또 여기는 가삼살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여기서는 칠화가 이게 팔이 목생화기 때문에 가삼살이 성립이 돼요. 칠십육, 팔십이, 여기는 또 삼이구, 이십구, 삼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 이게 다 요 시기에 모두 삼이구 삼형이나 삼이구 삼형이나 오칠구 삼살이 좀 성립이 돼서, 물론 이 사주가 강하긴 강해요. 음, 거궁 안전궁으로부터 어, 거왕하고 어, 구금으로부터 수생하고 있어서 어, 강한 모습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오칠구나 삼이구 삼형을 감당할 수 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게 인생을 살면서 운에서 삼이구 삼형, 오칠구 삼살 이렇게 발생하면은 이 시기에 관재구설이, 관재구설, 뭐 교통사고, 시비, 건강 이런 데 이제 문제가 생길 소지가 많기 때문에 겉으로 볼 때는 좋은 것처럼 보임. 물론 이제 좋은 건 아니죠. 중궁 부효라고 하는 것이 공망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일간궁구 대활동 공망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예, 겉으로 볼 때는 좋은 것처럼 보이는데, 예, 이게 구자가 중궁의 부효가 이렇게 들어와요. 세궁도 부효, 여기 오가 또 있어서 오칠구나 삼이구 삼살이 이렇게 계속해서 인생을 살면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여러분들이 이제 에, 이게 출산 날짜를 잡을 때 출산 날짜를 잡을 때 에, 뭐 명리만 하시는 분들은 명리로만 잡겠고, 기문둔갑 하시는 분들은 기문둔갑으로 잡겠고, 자미두수 하시는 분들은 자미두수만은 이제 갖고 잡는지만은, 어, 최소한 뭐 명리가 됐든 기문둔갑 아니면 명리가 됐든 자미두수 이렇게 두 가지 정도는 고려해서 그 신생아의 이제 결혼 날짜, 아, 결혼, 이, 이 출산 날짜를 잡아주는 것이 좀 바람직하겠고, 아, 여러분들이 이 내용은 잘 모르니까 그러면은 공망이 달에, 어, 월지가 공망이거나 희지가 공망이 되는 거는, 어, 무조건 피하는 게, 에, 좋겠다. 이렇게 좀 이해를, 어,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어, 이게 오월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이천십구 년 오월 달은, 오월 달은 우리가 오월입니다. 이 오월, 이 오월 달은, 아, 양력으로, 어, 유월 육일 영 시 육 분부터, 어, 그 다음에 칠월 칠일 십팔 시 십구 분까지고, 그 다음에 미월은 이제 양력 칠월 칠일 십팔 시 이십 분부터, 어, 팔월, 어, 팔월 팔일 네 시 십일 분까지가, 어, 어, 요게 이제, 에, 어, 음, 오월에 해당이 되고 절기상으로 미월에 해당이 되는데, 어, 본인 자녀나 손자, 손녀들이, 에, 출산 날짜를 받았을 때 이게 갑신일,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무자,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에 해당이 되면은 이게 만약에 이분이, 어, 오, 어, 오월에, 에, 오시나 미시에 태어나거나, 여기서, 어, 어, 오시라고 하는 것은 서울 기준으로는, 음, 열한 시 삼십이 분부터, 어, 오후 한 시 삼십이 분까지고요. 미시는 한 시 서울 기준으로 삼십이 분부터 세 시 삼십이 분까지고, 물론 이제 지역에 따라 약간 차이가 좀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태어난 달과 태어난 시간이 혹시 공망이 되는 경우에는 좀 그것을 그 날짜는 다른 척 가서 한번 좀 물어보시기, 에, 바랍니다. 참고로, 어, 저는 출산 택일은 이제 하지 않으므로, 어, 아, 출산 날짜에 관해서는 <laughs> 저한테 묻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무료 이름풀이 궁금하신 분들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요. 이사결혼 개업 택일은 특별 회원만 무료로 상담하고요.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택일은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운데서 현재에 사용하고 있는 뭐 전화번호가 좋은지 안 좋은지, 상호, 집 주소, 가게, 공장, 사무소가 좋은지 안 좋은지 가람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께서 무료 상담한다 그러니까 한번 전화해 보시고요. 수맥 처방 백정가 궁금하신 분들 대한수맥 감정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